오늘 오빠가 드디어 다닌 지 삼 년 만에 퇴사를 하는 날입니다. 저희는 유월 십오일이면 유럽에 갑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그냥 이 지금은 여행보다는 퇴사가 더 기쁘네요.
네. 저는 수속을 다 마치고 지금 넘어온 상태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사 분이고요. 저희 비행기는 새벽 한 시 반 비행기여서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세 시간.
<laughs> 세 시간이나 남았네? 어떡하지? 근데 저희 일단 면세점 다 닫혀 있기는 한데 저희는 미리 그래서 도심공항 면세점에 가서 물건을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인도장에 가는 길입니다. 사람 꽤 많은데? 지금 온 사람들은 다 밤 비행기잖아.
그치.
근데도 이 정도면 사람 진짜 꽤 많아진 거지.
우리 새벽 비행기 중에 우리가 거의 마지막 비행기야.
아.
으!
안녕? 인사를 하렴. 안녕. 내 애착 인형이지. 너무나도 귀여운 아이야. 난 널 잃을 수 없어. 얘랑 함께 할 거예요, 한 달 동안.
В самолете какая вода там?
유럽 여행 가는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따봉.
<laughs> 너무 좋아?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비행기 기다리면서 제가 도심공항 면세점에서 산 선글라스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비비안 웨스트우드고 요거 우리 얼마 주고 샀지?
십육만 원, 백삼십 달러.
십육만 원, 백삼십 달러. 저는 무슨 색을 샀을까요? 짜잔! 핑크색이에요. 근데 화면에는 약간 보라색으로 나오네요. 근데 저는 인디언 핑크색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카타르 무사히 잘 다녀옵시다.
싸우지 맙시다.
행복하자.
건강합시다. 즐기고 옵시다.
무탈이 잘 다녀옵시다. 나를 버리고 튀지 맙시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칫솔, 치약, 양말. 어, 노이즈 캔슬. 담요,
All customers have now boarded and this aircraft is bound for Doha. Ground.
뭐야? 뭐야? 장갑.
장갑.
Sanitizer? 나는 등 쿠션으로 써야지.
끝. 치열. 짠! 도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여기는 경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지?
이제 파리로 갑니다.
파리.
앞으로 일곱 시간이 더 가야 돼.
What?
이 숙소 이런데 괜히 저 이런 게 있다니. 원 없이 먹을 수 있겠다, 내가.
우와.
오늘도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